녹화된 강의는 나중에 몰아듣게 되더라고요. 라이브 클래스 같은 경우는 학원 스케줄에 맞춰서 꼭 들어야 하니까 공부도 미루지 않게 되고 학원에 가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집에서도 생생한 강의 현장을 느끼고 싶다면 라이브 클래스가 딱인 것 같아요.
114쪽입니다. 부동산 투자회사. 부동산 투자회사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투자회사를 앞으로 할 때 어떻게 이걸 쓸 거냐면 이런 식으로 부동산 투자회사의 영어 단어 약어를 쓰는데 끝은 꼭 소문자로 써서 얘를 읽을 때 이렇게 읽습니다. 그냥 리츠라고. 리츠 이렇게 읽습니다. 다만 부동산 투자회사 제도를 자세히 우리가 여기서 기초강좌 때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좀 전에 우리가 앞 시간에 공부했던 지분금융과 부채금융 그 이야기를 여기서 한번 연습해 보고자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갑이라는 투자자가 있다고 합시다. 이 갑이라는 투자자가 부동산에 대한 전문적인 어떤 안목과 식견 그리고 기본적인 자금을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직접 투자할 수 있어요. 그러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죠. 그럼 물론 그러나 위험도 감수해야 돼요. 갑이란 사람이 주식에 대한 전문적인 식견과 어느 정도 여유자금이 있다면 직접 투자할 수 있어요. 주식을 직접 사고 팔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증권회사를 거치지 않고 내가 직접 사고 팔 수 있단 말이죠. 그러나 전문적 식견이 없어도 부동산 투자할 수 있어요. 전문적인 식견이 없어도 주식 투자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아까 말한 증권회사에는 전문가들이 있어요. 그 전문가들에게 내가 의뢰해서 주식에 대해서도 간접 투자할 수 있어요. 다만 뭔가 써야 돼요. 손해 나도 나중에 책임 묻지 않겠다. 이건 꼭 써야 돼요. 자, 이렇게 얘가 어떻게 간접 투자할 수 있느냐? 증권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부동산 투자회사의 지분증권을 사는 거야. 말뜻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면 증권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부동산 투자회사 무슨 증권을 샀다 그래요? 지분증권을 샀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현금 들어가고 이쪽으로 지분증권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돈을 부동산 투자회사는 투자 대상이 되는 자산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거기서 수익을 내요. 그리고 나오는 수익을 이렇게 나누어주는 걸 배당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배당을 해요. 배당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직접 투자다, 간접 투자다. 간접 투자다. 따라서 간접 투자 방식, 간접 투자 상품이다. 간접 투자 상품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간접 투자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자금을 끌어오는 건 지분금융이에요, 부채금융이에요? 지분금융이잖아요. 지분증권 팔아서 자금을 조달했으니까. 따라서 무슨 방식이다? 지분금융 방식이다. 지분금융이다. 그래서 앞으로 지분금융, 부채금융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지분금융 내 거 팔아서 자금을 조달하는 것, 부채금융 빌리는 것. 따라서 지분금융에 해당된다. 말뜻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 부동산 투자회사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부동산 투자회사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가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 길지요. 그러니까 줄여서 이렇게 할 거예요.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 자기관리 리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 그 다음에 기업 구조조정을 목적으로 하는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는 건물도 있고 대표이사도 있고 상근 임직원도 있는 형태의 회사예요. 그런 게 뭐라 그랬죠? 실체형, 실체형. 실체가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두 가지는 건물 없고 대표이사 없고 상근 임직원 없고 서류상 회사예요. 이거 뭐라 그랬죠? 네, 페이퍼 컴퍼니가 뭐냐고? 명목형이에요. 명목형. 그러니까 얘는 관리를 어디서 관리를 해야 되느냐? 전문적인 관리를 하는 곳에 위탁해서 관리해요. 자산관리회사라는 곳에 위탁해서 관리합니다. 우리나라는 명실공히 다 있어요. 이 중에 기업 구조조정을 돕기 위해 만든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가 세금 혜택 같은 게 제일 많아요. 말뜻 이해가 되셨나요? 여하튼 명칭 3개 있다. 우리나라 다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 부동산 투자회사에서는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할 기초강좌에서는 이 두 가지가 중요해요.
간접투자 방식이다. 그 다음 또 하나는 지분금융이다. 그리고 시험에는 앞으로 부동산 투자회사법이 주로 나와요. 그런데 우리 기초서에는 없죠. 부동산 투자회사법에 관한 내용들은 이제 기본서를 받아서 배우는 과정 속에서 차근차근 부동산 투자회사법을 제가 강조 드릴 거예요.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거 위주로 하시면 돼요. 진짜 공부할 분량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그건 우리가 취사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동산학 개론의 과목이 7개 과목이다. 이게 와닿지가 않아. 왜냐면 7개 과목이 분량이 얼마만큼 많은지 모르니까. 그런데 제가 비전문가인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떤 거래요? 공법은 우리 공법선생님이 전문가죠. 근데 저는 사실 공법 전공자가 아니니까 공법은 전문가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럼 비전문가 입장에서 말하고 중개사법은 또 중개사법 선생님이 전문가예요. 그런데 왜 사람들이 중개사법은 쉽다 그러고 공법은 좀 어렵다 그래요? 이유가? 그리고 중개사법은 점수가 잘 나오고 공법은 점수가 좀 잘 안 나와요. 이유가 뭐예요? 네, 분량이 가장 첫 번째예요. 중개사법은 대충 배우는 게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는 이제 법률이라고 하는 걸 배우잖아요. 그 가장 위에 헌법이 있고 그 밑에 법률이 있는데 법률로 다 규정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선출을 해서 선거를 통해서 위임한 위임직 가장 많은 권한을 가지신 분이 누구예요? 대통령. 그럼 대통령은 대통령령이라는 걸로 뭘 하잖아요. 그게 시행령이라고. 근데 대통령은 각 분야 전체의 권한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혼자 다 못함으로 각 부를 만들어서 자기 권한을 위임하죠. 그럼 우리가 관련돼 있는 부동산학개론이든 공법이든 관에 관련이 있는 장관 누구예요? 국토교통부 장관. 그럼 국토교통부 장관의 영은 뭐에 해당돼요? 시행규칙. 그러니까 여러분 법률과 지금 시행령을 합쳐서 법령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시행규칙까지 포함한다고. 그러면 부동산학 개론에도 그렇고 공법에도 그렇고 방금과 같이 법률 및 시행령, 시행규칙까지가 사실 엄밀하게 시험 범위니까 이게 너무나 많아. 그럴 때 여러분 배우는 중개사법의 법령은 약 150개야. 조문이. 그런데 많아요. 공법의 경우는 약 3,000개야. 범위가. 그러니 한 20배 이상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은 공법생 강의를 잘 듣고 시험에 잘 나온다라는 걸 추려주면 그거 위주로 공부하시는 것이 학습 요령이다 그 말이지. 마찬가지로 부동산학 개론에 와서 부동산학과에서 배우는 7개 과목이에요. 거기다가 총칙까지 포함, 총론까지 포함돼서 8개 파트야. 그러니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ABS도 있고 MBS도 얘기했었죠. 그런데 우리는 중점이 MBS 위주로 할 거라고. ABS 이런 거 안 할 거고 ABS 말고 저 벗어나서 ABCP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시험에 간혹 가다가 어떤 놈이, 아니 어떤 분이 이렇게 냈어요. 냈는데 대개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의 특징들이 뭐다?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안 그래요.
그런데 이게 처음 하면서 의욕이 넘치는 분이 있잖아요. 내가 뭔가를 보여주마. 이런 분들이 꼭 일을 저질러. 그래갖고 막 범위를 엄청나게 확장시켜놔. 우리는 입장에서 스트레스 팍팍 받는 거죠. 자, 그러면 10년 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것들은 가급적 일단 벗어나자. 하지 말자. 놓자. 그리고 시험에 잘 나오는 거 위주로 집중하자. 이게 뭐다? 요령이에요. 시험 공부에. 그러니까 강좌에 잘 참여해서 중요한 거 위주로 강약을 조정하세요. 그래서 공법은 공법 강의 잘 들으시고 개론은 제가 또 말씀드린 대로 위주로 갈 거예요. 그럼 부동산 투자회사법이 시험 범위에 다 들어가요? 더 나가서 시행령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시행령 같은 그런 것들이 시험에 나온 적 없어요. 부동산학개론에서 부동산 투자회사법. 그럼 법률이겠죠? 근데 법률 양이 장난이 아니게 많아요. 그러면 잘 나오는 법령의 내용들이 있겠죠? 추려드려요. 그러면 그 추려드린 거 위주로 해서요. 아셨죠? 자, 그럼 추려드린 것 중에서 간혹 벗어난 것도 한두 개 있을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점수에 크게 영향을 안 미쳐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하시면 돼. 그거는. 자, 그럼 지금은 기초강좌에서는 부동산 투자회사라고 하는 게 뭔지 개요만, 감만 잡으세요. 아셨죠? 됐습니다. 그만큼 넘어가세요. 어디로 갈 거냐면 이제 부동산 개발 및 관리론으로 갈 거예요. 자, 그럼 또 과목이 또 바뀌는 거야 이제. 과목이 바뀌는 거라고요? 그럼 조금 전까지 나왔던 막 증권이 어떻고 그런 얘기가 쏙 사라져. 그리고 딴 얘기가 나와. 부동산학개론은 챕터가 바뀔 때마다 부동산학과에서 배우는 과목이 바뀌는 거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전까지 금융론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부동산 개발관리론으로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개발관리론도 파트가 세 파트예요. 첫 번째는 이용, 두 번째는 개발, 세 번째는 마케팅. 방금 이용 먼저요. 이용, 개발, 관리, 마케팅 이렇게 네 개예요. 근데 마케팅을 빼면 이용, 관리, 개발 관리론에서는 세 부분인데 이용, 개발, 관리 거기다 이제 마케팅까지 포함해서 총 네 개 부분인데 다행스럽게도 이 파트가 부동산학과에서 배우는 과목 중에 제일 쉬워요. 제일 편한 파트예요. 복잡한 이론이 들어가 있지 않고 단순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린 내용들이 쉽다. 그러면 제가 이용 부분에서 건너뛰는 것들은 이제 기본 이론, 심화 이론에서 한 번만 잘 들어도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파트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배경 지식이나 그런 것들이 거의 필요 없이 들어가도 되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은 배경 지식에서 기초 과정에서 건너가요. 제 말뜻 이해가 되셨죠? 그 대신 여러분이 잘 듣고 내용들을 해서 이 부분에서 거의 다 맞으셔야 돼요. 거의 다 맞으셔야 점수의 득점이 돼요. 기왕 나온 김에 공법 얘기를 살짝 해보면 난도가 상문제가 나왔다는 말이 뭐냐면 진짜 수준 높은 문제가 나왔다는 것보다, 자, 우리는 보통 가장 위에 있는 법률을 공부하고 시행령 정도는 좀 신경 써서 보는데 저희 시행규칙 구석에 있는 것들은 잘 안 보게 되죠. 그런 게 나왔다면 보통 난도가 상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노란 얘기지 제 말은. 마찬가지로 돌아와서 제가 강조드리는 웬만한 내용들의 경우는 이 개발관리론이 쉬워서 여러분이 다 맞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그러니까 이 부분은 거의 다 맞자. 그래 나오는 부분. 아셨죠? 그 대신 저 투자론에 복잡하게 막 나온 막 계산도 막 꼬아 있고 막 그런 것들은 그냥 놓는 거야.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자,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 어때요? 한 80점 맞으면 됐잖아요. 그죠? 더 맞고 싶어요? 자, 이제 116페이지 갈게요. 부동산 이용. 부동산 이용 중에서 말하고 싶은 이야기. 우선 이용이라는 말의 단어 뜻은 이렇죠. 이익은 이롭다는 얘기죠. 이용은 사용한다는 얘기죠. 쓴다. 그러니까 내한테 이롭게 사용한다는 뜻이 이롭게 사용한다는 것이 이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부동산의 이용 속에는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개발의 개념과 보존의 개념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부동산 이용의 첫 번째 개념으로 여러분이 알아둬야 될 게 토지 이용의 집약도, 토지를 이용함에 있어서 집약도라는 용어에 대해서 알고 계실 필요가 있어요. 토지이용의 집약도라는 말이 뭔 말이냐면 이런 얘기예요. 땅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땅에다가 또 땅입니다. 그러면 생산요소 말해봐요. 뭔지. 노동, 자본, 토지. 그럼 이제 땅을 있어 보이게 표현하는 말이 토지. 그리고 결합한다는 말은 여기다가 땅에다가 무엇을 결합하냐면 노동과 자본을 결합하는 것이. 그럼 노동과 자본의 경우를 여기다 투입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왜냐면 생산 요소라고 하는 것이 투입이고 생산량이라는 게 산출이고 항상 들어가고 나가는 거니까 이게 투입. 그 결과로 나오는 생산물이 뭐다? 산출. 그러면 얘네들을 투입한다는 말은 얘네들을 결합한다는 뜻. 그럼 땅의 노동과 자본을 얼마만큼 투입했느냐의 정도를 토지이용의 집약도라 그래요. 많이 투입했느냐, 적게 투입했느냐, 땅의 노동과 자본을 투입한 정도. 그리고 그것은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렇게 나타내요. 분수로. 그리고 분모는 땅. 분모는 땅. 그런데 땅인데 얼마만큼의 땅이냐? 그냥 단위 면적이라 합시다. 그럼 단위 면적이라고 제가 쓰고, 쓰기는 단위 면적이라 쓰고, 여러분은 얘를 이렇게 임의대로 생각하세요. 한 평, 100평, 1제곱미터. 이해 가셨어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생각해도 돼. 그러면 1제곱미터라 보셔도 되고 한 평으로 보셔도 되고 100평으로 보셔도 된다. 그 땅에 분자에 뭐라고요? 땅 면적이고 분자는 뭐고요? 예, 투입되는 노동과 자본의 양. 자, 투입될 거예요. 투입되는 노동과 자본의 양. 요걸 토지이용의 집약도라 그러고, 땅의 노동과 자본을 많이 투입한다. 땅의 노동과 자본의 투입을 많이 투입한다. 또는 적게 투입한다. 자, 많이 투입한단 말은 이게 올라간다는 얘기죠. 적게 투입한단 말은 이게 떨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많이 투입하는 걸 집약이라 할까요? 조방이라 할까요? 집약이라 그래요. 그럼 땅의 노동과 자본의 투입을 많이 투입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집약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집약과 대응되는 말이 뭐냐면 조방인데 이게 일본식 표현이에요. 조방이라는 말의 뜻은 뭐냐? 간혹가다 이 조방이 무슨 뜻인가요? 하고 물어보는 분이 있어요. 성길조자 듬성듬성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예, 놓을 방자. 따라서 듬성듬성 놓는 것.